제오십사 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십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사 편 우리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일 절의 시작 전에 어, 다윗의 이야기라고 하면서 다윗의 노래라고 하면서 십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라고 하는 이 시편이 쓰여지는 시기와 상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이해하면 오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은 이 언급됐던 상황, 바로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십삼 장 십구 절의 상황을 근거로 오늘 시편이 쓰여졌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기 위해 쫓아오는 사울을 피해 도망가는 가운데 십광야 수풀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의 위치를 말하는 십사람의 고발로 인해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지, 다윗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고백, 믿음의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묵상 포인트로 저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묵상 포인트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눈앞에 닥친 공포와 두려움, 근심과 걱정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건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상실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더 현실적인 방법에 의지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의 추적으로 인해 풀숲에 숨었던 다윗은 여러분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심지어 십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의 고발로 인해 자신의 위치가 사울에게 발각됩니다. 노출되었을 때 다윗은 어떤 심정이 들었을까요? 당장 언제라도 군사들이 들이닥쳐서 자신을 잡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그리고 끌려가면 죽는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정말로 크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당장 개학하고 중간고사라고 하는 시험 앞에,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 앞에 선다는 우리 많은 준비되지 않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 부모님과의 관계로 인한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고, 또 비전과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우리 자녀들의 문제들로 두려움과 걱정, 근심, 또 경제적인 문제로 우리는 걱정하고 근심하는 가운데 우리는 수많은 이 근심과 걱정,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거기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의 고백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육 절 말씀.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을 나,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 나의 생명을 붙드는 분이라는 고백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기꺼이 감사함과 자원함으로 드리는 낙헌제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겠다, 예배드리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감사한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두려움과 걱정의 상황에서도 주님을 예배하겠노라까지 고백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백. 여러분, 오늘 본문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본문의 상황인 사무엘상 이십삼 장 말씀을 꼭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하기 쉬웠을까요? 여러분, 처음부터 그런 인물이어서 그렇게 했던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벗어나서 이 사무엘상 말씀을 사실 언급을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 말씀을 보면 다윗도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 구절만 좀 소개하고 싶은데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상반절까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다윗의 둘도 없는 친구였던 요나단, 요나단이 여러분 두려워 떨며 숨어있는 다윗에게 찾아가 힘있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그를 위로하고 붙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위로, 위로와 힘을 얻었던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 오늘 시편 본문의 고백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다윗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절박할 정도로 어려움 가운데 우리에게 주님 외에 그 어떤 소망도 없다는 것, 그 믿음으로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통해 경험될 것이고 성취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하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는 가운데 나의 마음과 생각 속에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기록해 보시고 또 결단하는 시간 가지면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